안녕하세요. 인주자야농원입니다. 와, 다육이 엄마가 사는 이곳은요, 이렇게 눈이 하얗게 왔어요. 와, 날이 많이 추워졌는데요. 제가 오늘 키핑장에 나왔는데요. 와, 이 추운 날씨에, 날씨에도 이렇게 키핑장 안에는 예쁜 꽃들이 피고 있어요. 제가 몇 가지 예쁜 꽃들 소개해 드릴게요. 우리 함께 같이 보실까요? 자, 이곳은 우리 아이들이 예쁘게 자라고 있는 곳이에요. 아, 여기 보시면 아주 예쁘게 물이 들어가고 있어요. 그 중에서도 아주 돋보이는 아이들 몇 가지 보여드릴게요. 아, 여기 아주 빨갛게 핀 이 아이는 찔레예요. 찔레인데 지금 색상이 너무 예쁘죠? 아우, 너무너무 아주 빨간색으로 환상적으로 피어 있어요. 지금 이곳 하우스 안에서 이렇게 아주 예쁘게 피고 있어요. 너무너무 예쁘죠? 밖에 날씨는 추운데 이 아이들은 여기서 아주 열심히 꽃을 피워주고 있습니다. 여기 또 매력적으로 피어있는 요 아이는 대문자초예요. 요즘 대문자초들이 지금 꽃을 피우는 시기거든요. 근데 이 아이는 아주 잎장이 어, 핑크색과 붉은색으로 아주 두 가지 색깔이 이렇게 어, 투톤으로 이렇게 피고 있어요. 근데 너무너무 예뻐요. 요즘 대문자초들이 어, 가격도 아주 천차만별이에요. 아주 고가인 아이들도 있고, 요 아이는 제가 작은 거지만 이것도 좀, 어, 가격대가 있는 아이예요. 그리고 요 아이는 제가 좀 오래 키운 아이예요. 묵둥이 대문자초예요. 근데 꽃이 지금, 어, 아직 이렇게 활짝 핀 모습을 보여주진 않았는데요. 지금 아주 꽃대가 많이 올라오고 있어요. 너무너무 예쁘게 지금 꽃대를 올려주고 있거든요. 활짝 피면 어떤 모습일지 좀 기대가 되네요. 이 아이들은 제가 두 포트를 가지고 이렇게 포기 나누기로 이렇게 나누어 심은 아이들이에요. 지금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 개, 아홉 개 이렇게 아홉 개로 이렇게 화분을 만들어 놓았어요. 근데 너무너무 잘 자라고 아주 풍성해졌어요. 이거는 아주 강한 햇볕에서는 잘 안 자라고요. 이렇게 반그늘이나 이렇게 그늘 다이 밑에서 아주 잘 자란답니다.
아, 여기 아주 또 예쁘게 피어있는 예쁜 아이가 있죠? 이 아이는 사랑초예요. 핑크 화이트 미누타라고 이름이 적혀 있는데요. 아주 너무너무 색감이 곱죠. 예, 지금 이 아이가 두 가지가 이렇게, 어, 섞여서 심겨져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하나는 보라색이고요. 하나는 화이트하고 핑크색이 투톤으로 이렇게 꽃이 피고 있어요. 너무너무 예쁘죠? 그리고 이 아이는 정말 예뻐요. 색감이 아주 노란색으로 개나리색 너무너무 예쁘죠? 우와, 정말 예쁘고요. 이 아이는 향도 있어요. 향기도 아주 너무너무 좋아요. 이 아이는 이름이 뭔가 한번 볼까요? 아이고. 자, 아, 세르누아라고 써있네요. 요 세르누아라고 향기 있는 사랑초예요. 꽃 색감도 너무너무 예쁘고요. 향기도 아주 좋아요. 여기 있는 요 초록이들은 요 아이들도 사랑초예요. 지금 잎장이 요 하트 모양으로 이렇게 돼 있죠? 사랑초 잎이 이렇게 다 하트 모양으로 돼 있잖아요. 요 아이들은 쿤자이트라고 이름이 쿤자이트예요. 요 아이들도 꽃이 피면 아주 예쁜 아이들인데 아주 이 꽃을 안 보여주고 있네요. 자, 요 아이도 사랑초. 그리고 요 아이들도 보면 아주 잎장이 너무너무 귀엽고 예쁘죠? 여기는 또 아주 노란색으로 너무너무 예쁜 사랑초가 또 있죠? 이 아이는 꽃이 아주 예쁜 신데렐라 문이에요. 신데렐라 문은 아, 꽃 핀 모습도 예쁘지만 꽃잎 뒷장도 아주 예쁜 아이예요. 너무너무 예뻐서 아주 그냥 폭 빠질 만한 그런 아이예요. 이게 지금 피면은 너무너무 예쁜데 지금 핀 모습은 아니고요. 이렇게 오므라진 모습이에요. 근데도 너무너무 예쁘죠? 활짝 피었을 때는 너무 예뻐요. 여기 보시면 아주 수형이 우습게 생긴 이 아이는 카노사 사랑초예요. 구불구불 아주 수형이 웃기죠? 이 아이는 목사랑초인데 어, 수형 잡을 때 좀 제가 제대로 잡아주질 못해서 이렇게 지 마음대로 이렇게 잡혀 있어요. 근데 이 아이가 그래도 아주 멋스럽네요. 뭐 모양은 제멋대로 컸지만 꽃이 너무너무 예쁘죠.
이 아이는 아주 삽목도 잘 돼요. 이렇게 잘라서 심으면 아주 잘 자랍니다. 요 곁가지를 이렇게 따서 심어도 아주 이게 엄청 잘 자라요. 나무처럼 크는 아이라 이거를 나무처럼 키워서 예쁘게 꽃을 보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. 이 아이들은 이 꽃이 아주 예쁘게 피어 있는데요. 이 아이들은 글라브라 사랑초예요. 여기 진한 분홍색으로 피어 있는 이 아이는 글라브라 로즈고요. 또 요 옆에 연한 분홍색으로 피어 있는 이 아이는 글라브라 믹스라고 하네요. 근데 꽃이 어우 둘 다 너무너무 예쁘죠. 믹스는 꽃송이가 좀 작고요. 글라브라 로즈는 꽃송이가 큼직큼직하니 아주 너무너무 탐스럽고 색상도 너무 진하고 예뻐요. 어, 연한 색상도 예쁘고 진한 색상도 예쁘고 둘 다 아주 예쁩니다. 우와, 예쁩니다. 바람개비처럼 이렇게 돌돌 말려있는 이 아이는 저는 바람개비사랑초 이렇게 부르고 있는데요. 어, 베사칼라라고 써있네요. 어, 이 아이는 진짜 예쁘네요. 뒷잎장이 이렇게 바람개비처럼 어, 색상이 돌돌 말려 있어요. 우와, 정말 환상적이에요. 요즘 화훼단지나 이런 데 가면은 사랑초들이 많이 나와 있어요. 가격도 저렴하고요. 어, 집에 데려다가 키우시면 너무너무 예쁘게 감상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와, 여기 잎장이 아주 예쁘게 이렇게 물이 든 아이는 제라늄이에요. 제가 파종이로 키운 아이인데요. 요건 조올림이라는 제라늄인데요. 너무너무 예쁘죠? 파종이로 키워서 지금 아직 꽃은 없는데요. 제가 많이 파종을 해 놓았어요. 제가 지금 여기 키핑장에서 집에서 베란다에서 키우다가 어, 키핑장으로 데리고 나왔어요. 지금 이 아이들 이제 분양을 하려고 키핑장에서 지금 예쁘게 키우고 있습니다. 지금 막 꽃대가 올라오는 아이들도 있고요. 지금 대가 튼실하게 자라고 있어요. 와, 너무너무 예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 오시면 저렴하게 드릴 거니까요. 한번 구경들 오세요.
여러분들 춥다고 집에만 계시지 마시고요. 따뜻한 날 이렇게 농원에 나오셔서 꽃들 구경하시고 힐링도 하시고 마음의 여유도 갖고 어, 좋은 날 많이 많이 되시길 바래요. 자, 오늘은 인주자야농원에서 예쁜 꽃 보여드렸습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 여러분 안녕.